안녕하세요, 미주모입니다. 자, 미국 서부는 최근에 굉장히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했는데요. 벌써 사월 넷째 주입니다. 자, 이번 주가 특별히 더 중요한 게 빅테크 실적 발표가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애플 빼고 구글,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 네 개의 주식이 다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개의 주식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실적 발표 스케줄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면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이 화요일 장 마감 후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메타, 페이스북이 수요일 장 마감 후, 그리고 아마존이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밖에 정말 중요한 주식들 실적 발표도 굉장히 많아요. 반도체 관련 주식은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츠, 인텔 이런 기업들은 굉장히 큰 기업이죠. 산업 관련 주식은 캐터필러도 있고, 그리고 보잉도 지금 팬데믹 이후 계속 적자인 상태인데 앞으로 흑자 전환을 할 플랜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시총 큰 에너지 주식들 엑슨모빌, 쉐브론도 금요일에 있고, 그리고 몇몇 성장주들 스냅, 클라우드플레어, 로쿠 이런 주식들도 계속 하락했는데 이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소프트웨어 주식 중에서 제일 탄탄한 주식 중 하나, 또 서비스나우 이런 주식뿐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회사들이 실적 발표가 많기 때문에 이번 주가 실적 발표 주 중에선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시총별로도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주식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첫 열 개 정도의 기업들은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나머지 열 개도 가치주랑 뭐 생소한 기업들도 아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자료도 같이 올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올해 빅테크 퍼포먼스를 한번 봐볼 텐데요. 사실 정말 많이 올라간 주식들이 많아요. 테슬라는 최근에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삼십사 퍼센트가 아직도 올라간 상태이고, 특히 지금 메타랑 엔비디아가 굉장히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백육십 피 근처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전고점 근처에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아직까지 하락할 흐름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이고, 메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직도 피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최근에 코스트 커팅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앞으로 순이익 성장률이 좀 더 꾸준할 걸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이 끝자락이 보인다. 그리고 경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러한 의견들 때문에 최근에 단기적인 빅테크 반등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성장주는 valuation대로 주식이 안 움직일 때도 많지만 시총 크고 빅테크 관련 주식들은 어느 정도 valuation 분석이 저는 유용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간단하게 valuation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일단 작년 말 대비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 작년 말에 피이가 이제 한 이십육까지 내려갔었고 구월에는 거의 이십사까지 내려갔었어요. 근데 최근에 에이아이 버블과 여러 가지 이유로 주식이 많이 올라가면서 지금 피이가 삼십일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 삼십일 피이는 사실 작년 피이랑 거의 지금 비슷한 상태예요. 그만큼 작년 삼월보다 훨씬 더 금리가 올라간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어느 정도 좀 고평가됐다고 지금 볼 수는 있는 거죠. 그렇지만 전 중요한 거는 현재 피이보다는 forward 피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앞으로 성장률이 얼마나 좋을지 지금 계산이 돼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 trailing 피이랑 forward 피이가 작년 말에는 이제 비슷한 상태였어요. 구월에도 좀 비슷한 상태였죠. 근데 이 갭 차이가 조금 커졌다는 그 자체가 이제 앞으로 좀 경기가 풀리면서 내년 수익으로 봤을 때는 어, 수익률이 좀 좋아질 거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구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전부터 forward 피이랑 피이 차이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은 조금 다른 빅테크 주식들보다는 조금 저렴한 상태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예상보다 조금 좋은 실적이 나오면 다른 빅테크 주식들보다는 조금 더 포텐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경기가 확실히 살아나게 되면은 이런 주식은 조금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적자를 리포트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 분석이 좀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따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 자, 그리고 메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지금 있어요. 지금 주가가 최근에 너무 많이 상승해서 구월이랑 십이월로 봤을 때 피이가 십일 근처에서 움직였는데 지금 trailing 피이가 다시 이십오가 된 상태예요. 그만큼 최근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그 이유는 다시 지금 순이익 성장률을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전에 십일 피이 그리고 십이 피이에서 움직였던 이유는 지금 순이익 성장률이 없었었어요. forward looking으로 봤을 때. 근데 지금 보시면요, trailing 피이보다 forward 피이가 더 높은 상태이죠. 전에는 더 낮았고요. 그 뜻은 앞으로 다시 순이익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다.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매출보다는 이피에스랑 순이익이 더 중요한 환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금리가 높은 상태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앞으로 계속 꾸준한 성장률을 보일 수 있는지 앞으로 투자하시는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최근 실적과 전망 그리고 재무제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 중순부터 이천이십삼 년 중순까지, 그러니까 예상 실적이 여기 지금 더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전망과 최근 실적을 보시면요, 이 기간대 지금 부진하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보시면 매출 성장률도 계속 꾸준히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있던 주식인데 여기서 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리고 순이익도 지금 보시면 거의 영 퍼센트예요. 전년 대비 지금 성장을 못하고 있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요 점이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중순까지 이제 전망을 보시면은 다시 꾸준히 잘 성장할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기 시작한 이유는 생각보다 전망을 지금 전체적으로 좋게 보고 있고, 특히 이 기업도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뉴스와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좀 상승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문제가 전혀 없는 기업 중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금리 인상과 전체적인 경제적인 슬로우 다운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달러 강세도 굉장히 한몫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풀리면서 전체적으로 노멀한 경제적인 환경이 돌아오게 되면요, 장기 투자하기에 문제없는 기업 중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수가 풀백이 있으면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자연스럽게 하락할 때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조금씩 모아가셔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참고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다면은 조금 더 예상보다 큰 경제적인 슬로우 다운이 있으면서 지수가 조정을 받게 되면은 그때는 조금 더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할 수도 있으니 어느 정도의 현금은 더 저렴할 때 매수하실 수 있게 남겨두시는 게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구글을 이제 설명해 드리면요. 구글은 조금 더 이천이십이 년에 심하게 좀 타격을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 퍼센트 성장률이 있었는데 순이익은 마이너스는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구글 같은 경우는 순이익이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에 확 내려왔어요. 그리고 올해 지금 다시 천천히 성장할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말쯤까지는 이제 두 자리 숫자로 다시 잘 성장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랑 비슷한 상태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차이점이 있다면 이천이십이 년에 조금 더 struggling 했고, 그 대신 경기가 풀리게 되면은 그만큼 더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 그거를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구글 같은 주식이 더 많이 하락을 한 다음에 경기가 풀릴 것 같은 신호가 보이기 시작을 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팬데믹만큼 빠르게 올라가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다른 빅테크 주식들보다는 더 빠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빅테크 주식 중에서 제일 부진한 주식 아마존을 한번 봐볼 텐데요. 요 주식은 사실 재무제표로 봤을 때는 제일 별로예요. 그러니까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진짜 아마존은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어요. 순이익으로 봤을 때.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그게 아예 마이너스가 됐었죠. 리비안 투자도 실패하면서 그게 좀 타격도 줬고요. 그래서 숫자적인 면에서 보시면은 지금 매출 성장률 오히려 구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갔었는데 지금 보시면 순이익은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태이고, 그리고 사실 아마존이라는 기업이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봤을 때 매출 성장률이 이십 퍼센트가 다 넘어갔었어요. 근데 지금 숫자를 보시면요, 거의 십 퍼센트 수준을 계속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출 성장률로 봤을 때도 전에 있던 성장률 같지도 않고, 순이익 면에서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말에도 이천이십일 년 숫자보다도 지금 더 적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 물론 분석하기 힘든 점 중 하나가 아마존은 사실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그 투자가 오 년, 십 년 뒤에 다시 빛을 볼 수는 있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이 년간 숫자로 조금 분석하기는 힘든 기업입니다. 하지만 지금 높은 금리 상태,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익률이 좋지 않은 상태인 걸 봤을 때 다른 빅테크 주식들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덜 매력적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살아날 때는 구글도 마찬가지지만 아마존도 그만큼 큰 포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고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잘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식은 메타인데요. 사실 이 주식은 최근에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전고점 대비 아직도 거의 오십 퍼센트가 하락한 상태예요. 그리고 한때 몇 년 전에 삼백팔십 불까지 올라갔던 주식이에요. 물론 구십 불까지도 하락을 했었지만요. 자, 그래서 일단 이천이십이 년 실적을 설명해 드리면요. 매출액은 거의 똑같았죠. 근데 순이익을 보시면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기업은 광고적인 기업이라서 경기적인 타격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최근에 많이 투자했던 메타버스도 지금 아직까진 전혀 순이익을 주지 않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최근에 메타버스에 덜 투자할 거라는 말은 없지만 많은 직원들을 해고했고 지금 전체적으로 순이익이 앞으로 조금씩 좋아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워낙 많이 하락했던 주식이었기 때문에 순이익이 조금씩 좋아지는 사인이 보이기 시작하자 그만큼 많이 지금 단시간에 급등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메타를 보시면 좋은 점도 있고 제가 좀 걱정이 되는 면이 있어요. 일단 걱정이 되는 면을 설명해 드리면요. 매출 성장률이 지금 전 같지가 않아요. 일단 이천이십사 년에도 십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로 성장률을 유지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런 성장률을 앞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더 많이 상승을 하려면요. 근데 좋은 점이 있다면 이제 매출 성장률이 사 점 팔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렇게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순이익 성장률은 지금 십 퍼센트 그리고 또 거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예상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메타가 다크호스 기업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 게 아직도 메타버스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기업 이름까지 메타로 바꿨잖아요.
이게 이제 포텐이 보이려면 장기적으로 막 오 년, 십 년까지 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당연히 경기적으로 힘든 상태이고 금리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언노운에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부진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만약 메타버스 포텐이 터지면서 계속 광고 쪽 비즈니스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면서 살아나게 되면 큰 포텐이 있는 주식 중 하나라고 생각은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텐데요. 제가 커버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기술적인 분석을 제가 못 해드렸네요. 이 기술적인 면은 제가 라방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던지 아니면 따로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